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전거를 타고 제가 사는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동네 사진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해요. 뭐 대단히 멋있거나 아름다운 장면은 없겠지만 그래도 좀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 익숙하지만 또 숨어있는 아기자기한 모습들을 찾아서 찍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같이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볼까 합니다. 가시죠. 이게 사진을 찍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사진 찍는 과정이 좀 내가 살아가는 인생이랑 비슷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든단 말이에요. 사진 찍음에 있어서 계절적으로는 역시 봄이 가장 좋죠. 특히 이렇게 동네 사진을 찍으려면 풀도 파릇파릇하고 꽃도 많이 피어있는 봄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벌써 이제 여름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시간적으로는 아침에 해 뜨고 얼마 안 돼서랑 해지기 직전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빛이 이제 넓게 퍼지고 그림자가 길어지고 하는 그런 어떤 감성적인 햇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보통 봄도 굉장히 짧고 아침 저녁에 해 뜨고 지는 그 시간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망설이지 말고 빨리 나가야 돼요. 조금 머뭇거리다 보면 어느덧 봄도 지나가고 예쁜 시간대는 금방 지나가 버리죠. 사진은 역시 타이밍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여행을 가셨는데 여행에서 사진의 비중이 굉장히 크다 그러면 어느 시간대에 빛의 방향이 어떤지를 꼭 염두에 두시고 가셔야 돼요. 만약에 제가 에펠탑을 이 방향에서 꼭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너무 늦은 시간에 가면 이미 이쪽은 그늘이 지고 역광이어서 창백하게 식어 있는 것 같은 예쁘지 않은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여기는 완전 생전 처음 와보는 동네인데요. 저는 이렇게 생전 처음 가보는 동네를 그냥 무작정 한번 가보는 게 재밌더라고요. 뭔가 좀 작은 모험을 떠나는 것 같은 약간 그런 기분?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3학년 6반 김진우 학생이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네요. 부럽다. 가영이하고 재우는 아직 만나고 있나? 전 이상하게 예전부터 되게 사소한 거 있잖아요. 그냥 이제 길 가다가 뭐 버려져 있는 인형이나 녹슬어가는 자전거 이런 거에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좀 이상하게 그런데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사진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누군가 보기에는 그런 쓸데없는 거를 <laughs> 뭐하러 찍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는데, 저는 이상하게 그런 시들어가는 것들을 보면 좀 마음이 애잔해지고, 그래서 내가 사진으로라도 널 찍어줄게, 내가 너를 남겨줄게, 약간 이런 마음으로 사진을 가끔 찍곤 해요. 그런 것들 다니면서 찍는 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사진을 찍다 보면 아, 저걸 찍을까 말까 진짜 고민되기도 하고, 아, 저기 가면 멋있는 장면이 있을 것 같은데 갈까 말까, 아, 여기서 렌즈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바꿀까 말까, 이런 고민을 진짜 많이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럴 때는 아무 생각 없이 해봐야 됩니다. 일단 찍어봐야 정말 어떻게 나올지 알 수 있고, 몸이 힘들고 귀찮아도 가봐야 알 수 있죠. 일단 가보는 거죠 뭐. 탁 트여서 시원하긴 한데 찍을 건 별로 없네. 그리고 한낮 제 사진 촬영은 빛이 안 예쁜 게 문제가 아니라 너무 더워요.
Over the world. And it over the world.
저런 낙서 누가 하는지 준용진 씨한테 그것을 알려드리면 물어보고 싶지 않나? <laughs> 누가 하는 거지 저런 낙서? 애들이 하는 걸까? 어른들이 하는 걸까? 여기 새끼 고양이가 죽어 있는데 저기에 큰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 아마 어미가 아닌가 싶어. 왜 죽었을까? 따라오라는 건가? 가끔씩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앞만 보고 가다가 이렇게 뒤를 갑자기 탁 돌아봤는데 이쪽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반대편으로 봤을 때는 되게 풍경이 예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려 할 때는 항상 틈틈이 뒤를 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이쪽만 보느라고 못 봤던 되게 예쁜 장면들이 내 뒤로 지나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갑자기 칼국수가 땡겨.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한 명 식사할 수 있어요? 나 칼국수 한 그릇 먹고 가려고 혼자. 얼른 먹고 나, 얼른 점심 때 되기 전에 얼른 먹고 갈게, 사장님. 아니, 저 이제 먹고 노는 거 찍는 거예요, 그냥.
아, 먹방 하니까?
<laughs> 먹방은 아니고 먹는 것도 찍고 사진 찍으러 다니면서 그것도 찍고.
먹방 다니는 줄 알았어.
어제 친구들하고 갔대거든. 갔더니 잘 오대. 우리가 제일 먼저 많이 못 갔다 했잖아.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이게 사진이 재밌는 게 저처럼 이렇게 아무 의미도 없고 막 아무 쓸모도 없는 그런 것들을 찍으러 다니는 사람도 있고, 진짜 평생 한번 볼까 말까 한 장관을 찾아다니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흑백 사진을 좋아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칼라 사진을 좋아하시고, 같은 사진이라는 취미 안에서도 되게 취향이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제 제가 사진을 벌써 한 5년, 6년 뭐 이렇게 찍은 것 같은데 아직도 내 사진은 이거다, 나는 이런 사진을 찍는다 이렇게 <laughs> 말할 수 있는 정체성이 확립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냥 뭐 친구 사진 찍어주는 거 좋아하고 동네 고양이나 개 찍는 거 좋아하고 이렇긴 한데, 뭔가 나만의 확실한 아이덴티티 그런 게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진은 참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으면서도 나만의 사진을 찍기는 정말 어려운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언제쯤 나만의 사진을 찍을 수 있을까요? 아, 집에 가자. 아, 굉장히 정치색이 깔끔하고 뚜렷하신 분인가 봐요. <laughs> 돌아다니다 보면 어딘가에 보수라는 낙서도 있지 않을까?